안녕하세요. 산타는 동이에요. 자, 오늘 저는 여기 대전에 왔습니다. 안내 산악회 차를 타고 오늘 태백산 국립공원 눈꽃축제 가려고 합니다. 이번 겨울 마지막 눈꽃 산행이 될 것 같은데 오늘 재밌게 즐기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버스 타러 가볼까요? 버스 타고 동이에요. <laughs> 자, 태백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유일사 주차장입니다. 와, 6시 45분에 출발해서 11시에 도착했습니다. 먼 길을 돌아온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는 민족의 영산 그리고 백두대간의 중심 이 태백산에서 멋있는 눈꽃들, 예쁜 상고대들을 다 구경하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천제단까지 4km, 천제단 가는 길에 최고봉 장군봉이 있으니까 거기서 인증하고 바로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요. 자, 오늘 안내산악회 코스가 여기 유일사 주차장에서 쭉 올라가서 장군봉 찍고 그 다음에 천제단까지 가서 그 다음에 이제 반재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당골로 가는 코스인데요. 당골에서 눈꽃 축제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구경도 하고, 그리고 우리 민족의 영산 태백산 정상에서 많은 좋은 이 대한민국의 최고의 기운을 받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임도길이 정말 장난 아니어가지고 와, 벌써부터 땀이 흘리고 있어요. 와, 정말 지치네요, 지쳐. 유일사 주차장에서 지금까지 한 1.3km 걸어 올라왔습니다. 아, 진짜 진짜 경사심해요. 와, 근데 이 하얀 눈길이 위에는 이렇게 상고대도 피니까 와, 너무 예뻐요. 이 길이. 중간중간 이런 쉼터가 왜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쉼터가 한 5개 정도 본 것 같은데. <laughs> 와, 자, 경사 가파르네요. 아, 아쉽게도 지금 눈이 내리고 있어서 안개가 자욱한데, 와, 이 키 큰 나무 이름이 뭘까요? 이 키 큰 나무 사이로 이 길을 이렇게 가는데 너무 예뻐요. 와, 뭔가 환상적이다. 이 느낌이 확 드네요.
와, 한 유일사에서 한 1.5km 정도 올라오니까 이제부터는 조금씩 경사가 좀 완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와, 근데 지금 눈이 내리고 있어가지고 눈을 못 뜨겠어요. 계속 눈에 눈이 들어와요. <laughs> 여기가 유일사 쉼터입니다. 유일사 쉼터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유일사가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천제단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주말이라서 그런지 와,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기차 행렬이 이어지고 있어요. <laughs> 이런 기차는 설악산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 여기도 있습니다. 정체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laughs> 와, 안개는 꼈지만 그래도 <laughs> 뒤에 보이시는 와, 이 상고대화 눈꽃들 참 예뻐요. 와, <laughs> 천제단까지는 지금 이제 700m 남았습니다. 와, 지금 인파가 많아서 와, 천천히 올라왔지만 그래도 꾸준히 올라와서 이제 700m 남았습니다. 와, 끝까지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
알았어요.
다들 사진 찍으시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와, 와, 진짜 태백산을 오는 이유를 알겠어요. 겨울에. 와, 진짜 대한민국 겨울산 1번 태백산입니다. 와, 진짜 주목군락지가 하이라이트네요. 와, 태백산의 하이라이트 주목군락지. 와, 이 소나무에 매달려 있는 이 눈들 좀 보세요. 와.
여기를 보세요. 웃어주세요.
자, 여기가 이제 장군봉 거의 다 왔는데, 와, 여기서 운탄고도, 만항재, 함백산, 비단봉 다 보인다고 하는데 <laughs> 오늘은 곰탕입니다. <laughs> 오늘은 못 보네요. <laughs> 아, 아쉽다. 아, 이제 장군봉 거의 다 왔고, 뭐 이렇게 곰탕이어도 그래도 괜찮아요. 이쁜 거 많이 보니까. 근데 뭐 오늘만 태백산 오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태백산 꾸준히 올 계획도 있고, 아, 산은 한 번 오는 게 아니죠. 여러 번 와야죠. <laughs> 그러기 때문에 오늘은 이 눈꽃을 실컷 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기 태백산 오니까 기운이 넘쳐나요. 이 좋은 정기를 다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가 장군봉인 것 같습니다. 와, <laughs> 오, 도착했습니다. 장군봉. 여기서 인증을 해야 되는데, 아이고, 저기 기다리는 거 보이시죠? 저는 그냥 제 스타일대로 도둑 인증만 하고 가겠습니다. 사람들 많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멀리서 정상석만 보고 가겠습니다. 와, 저기 있는 게 장군봉 정상석이고요. <laughs> 저는 이제 천제단으로 가겠습니다. 아쉬운 대로 이 능선 보세요. 와, 다른 view는 못 봐도 와, 이 능선 view 쫙 펼쳐지는데 와, 입이 쫙 벌어졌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와, 와, 예쁘다, 예뻐. <laughs> 엘사가 여기서 살겠습니다. <laughs> 최고예요, 최고. 오, 여기 안내도가 있네요. 자, 제가 어디서 왔을까요? 자, 저는 여기 유일사 주차장에서 이렇게 유일사, 그리고 장군봉, 그리고 천제단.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망경사로 해서 반재 갈림길 해서 당골광장 이쪽으로 가야 버스가 있다고 합니다. <laughs> 한 200m 걸어오니까 짠, 천제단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천제단 도착했습니다. 자, 태백산 정상석이 여기도 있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렇게 와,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laughs> 그냥 멀리서만 딱 지켜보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도착! <laughs> 곰탕! <laughs> 저는 여기 당골광장 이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안내버스가 여기 있다고 해서 여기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없네요. 이제 하산길입니다. 와, 와, 이 눈꽃들 정말 예쁘죠? <laughs> 이걸 바라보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 경사가 장난 아니어서 많이 미끄러운데 조심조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막걸리 땡긴다. <laughs> 와, 진짜 이쁘다. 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와, 눈의 왕국. 여기는 태백산입니다. 와, 여기가 단종 비각이라고 합니다. 와, 와, 위로하는 단종을 위로하는 비석. 자, 조선의 비운의 임금이죠. 참, 삼촌 때문에, 삼촌의 욕심으로. 자, 저기가 망경사입니다. 망경사. 와, 이 망경사에서 바라보는 이 경치도 너무 멋지네요. 와, 오, <laughs> 야, 제가 저기 이렇게 내려왔는데, 와, 멋진다, 멋져. 그리고 저기에 약수물이 있는데, 저 용수인가 용정인가, 아무튼 저것도 한번 먹고 가겠습니다. 배터리가 많이 부족해서 이제 많이는 못 찍고, 자, 내려가면서 충전하면서 중간중간 촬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용정, 요것도 한번 마셔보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정 꼭 마셔야 된대요, 여기서. <laughs> 자, 이제 반재로 내려가는 길인데 이렇게 눈꽃들도 많고 길도 편안합니다. 그냥 트레킹 걷는 길 같아요. 그냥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눈꽃들 보면서, 진짜 오길 잘했습니다. 태백산. <laughs> 요즘 산행에 대한 걱정이 많아서 어디 가야 될지 정하지 못해가지고 좀 많이 고민을 했는데, 태백산 오길 잘했습니다. 진짜 마지막 눈꽃 산행 실컷 눈꽃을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반재입니다. 반재. 반재 안전쉼터 반재로 도착했고, 저는 그대로 당골광장으로 내려갑니다. 2.4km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쭉 내려갑니다. 와, 이 전나무 숲인가 이게? 와, 멋지네요. 이 숲도. 와, 저는 이런 숲길이 너무 좋아요. 생명력 넘쳐서. 와. 그러면 이제 계속 조심스럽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4시까지 버스 가야 되는데 과연 도착할지, 서둘러 넘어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동입니다. <laughs> 지금 이제 당골 광장으로 가고 있는데, 와, 길들이 너무 편하네요. 트레킹길 같아요. 진짜 편하게 내려가는 것 같고, 후딱후딱 빨리빨리 내려가서 버스 근처에 식당이 하나 있으면 거기서 막걸리 한 잔 먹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와, 여기도 경치가 진짜 좋아요. 태백산 당골에서 올라가는 이 길도 와, 너무 멋집니다. 너무 멋져요. 자, 보시죠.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laughs> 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하산 완료했습니다. 하산 완료! <laughs> 약 한 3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와, 지금 현재 2시 50분 정도 되는데 4시까지 주차장으로 오라고 했으니까 4시까지 가야 되는데 애매해요. 애매해. 막걸리 한 잔 먹고 갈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을련지 내려가면서 한번 그런 고민해보고. 자, 이제 여기 태백산 눈꽃축제 현장에 왔습니다. <laughs> 내려가는 길에 눈꽃축제 어떻게 하는지 잠깐 구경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이에요. 와, 이렇게 전시가 돼 있네요. 와, 눈 조각들. 우와, 이게 태백산 눈꽃 축제입니다. 와, 우와, 와, 조각 잘했네요. 야, 그 청양 알프스보다 나은 것 같네. 여기가. <laughs> 저 사진 하나 찍을까요? <laughs> 짠. 이렇게 한 바퀴 돌았는데,
단골 공연.
오늘 진짜 눈 구경 실컷 합니다. 계속 얘기하지만. 이제 저는 이제 관광버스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 산골식당에 왔습니다. 산골식당에 왔고, 곤드레밥하고 동동주하고 감자전 먹고 갈 거예요. <laughs> 와, 기본 반찬 봐요. 와, 요것만으로도 한 병 먹겠네. 동동주 먼저 나왔네요. 요거 먼저 먹고 <laughs> 먼저 마실게요. 동이에요. 자, 저는 이제 버스 주차장까지 거의 다 왔고요. 차 주차장 왔습니다. 저희 차 주차장 거의 다 왔고, 저희 버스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급하게 먹었습니다. 4시에 떠난다고 하는데 1시간은 남았고 주차장까지는 얼마 걸리는지 모르겠고, 그래서 급하게 먹고 급하게 마시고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와, 오늘 마지막 저한테는 눈꽃 산행이 마지막일 텐데 오늘 태백산에서 실컷 눈꽃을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좀 즐거운 산행이었던 것 같고 저는 다음 산행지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산타는 동이었어요.